아침 7시에 예수님은 헤롯에게 보내졌습니다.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그렇게 한 이유는 그리스도가 갈릴리 사람이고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이라는 말을 듣고 빌라도가 그리스도를 헤롯의 관할 아래 보내겠다고 결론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헤롯은 빌라도가 그리스도를 자신에게 보낸 것에 매우 기뻐했습니다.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러라. 헤롯이 예수님께 어떤 질문들을 했는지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다만 누가복음 23장에 나오는 내용을 통해 다음과 같이 추측해 볼 수는 있습니다. 네가 누구이기에 네 아버지가 현자들에게서 그런 조롱을 받았다는 말이냐? 바로 그 현자들의 말을 듣고 네 아버지가 베들레헴에 있는 모든 아이들을 죽이지 않았느냐? 나는 네가 물을 포도주로 바꾸었다는 말을 들었다. 그리고 나는 네가 떡 몇 개를 가지고 기적을 행해서 수천 명을 먹였다는 말도 들었다. 자, 와서 내가 말하는 대로 무언가를 해봐라. 다른 곳에서는 사람들이 내게 요구하지 않아도 그런 기적들을 행하지 않았느냐? 자, 와서 내가 원하는 것을 만족시켜봐라. 이제 내 앞에서 한 가지라도 기적을 행해봐라. 그러면 내가 너의 신성을 믿어주마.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러라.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헤롯은 예수님을 보자마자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하고 바랐던 사람입니다. 헤롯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멍에를 지기 위해 그 자리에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단지 예수님의 사역과 기적을 보고 싶은 마음에 그 자리에 있을 뿐이었습니다. 헤롯이 어떤 질문을 하든지 예수님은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신 데에는 다음과 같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헤롯이 참된 의도나 목적이 없이 단지 호기심에서 질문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에 대해 잠언은 이렇게 말합니다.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야고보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둘째, 그리스도에게는 자신을 변호할 필요가 전혀 없었기 때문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거나 사형을 받을 만한 죄를 지은 자들은 자신을 변호하고 변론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침묵으로 자신을 고발하는 자들을 무시하신 것입니다. 셋째, 헤롯은 전에 광야에서 외치던 소리였던 세례 요한을 죽였습니다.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는 헤롯에게 침묵해 버리십니다. 예수님은 한마디의 말씀도 하지 않으십니다. 그에게는 말씀을 전할 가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넷째, 어리석은 헤롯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전혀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헤롯은 예수님이 특별히 말씀을 더 많이 나누셨던 지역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을 직접 본 적도 설교를 들은 적도 전혀 없었습니다. 이 사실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줍니다. 만일 우리가 은혜의 기회들을 무시하고 자비의 때에 그리스도의 음성 듣기를 거부한다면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필요한 때에 우리에게 위로의 말씀을 하지 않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 동안에 우리의 귀를 막고 있다면 하나님은 그분의 시간에 그분의 입을 닫으시고 은혜의 문을 닫으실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새롭게 힘을 얻지도 가르침이나 죄사함, 구원도 받을 수 없게 될 것입니다. 다섯째, 그리스도는 하나님 아버지의 명령에 순종하기로 결심하셨기 때문에 헤롯의 질문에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인내와 침묵으로 죽음에 순복하기로 결심하셨습니다. 그 목적을 위해 세상에 오셨습니다. 따라서 그분은 자신의 명분을 탄원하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어떤 식으로도 자신의 무죄를 증명하려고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은 죄를 짓지 않으셨지만 우리가 죄를 지은 자라는 것을 예수님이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침묵에 대해 그들은 어리석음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업신여겼습니다. 그리고 다시 빌라도에게로 돌려보냈습니다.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그들은 예수님에게 희고 빛나며 화려한 옷을 입혔습니다. 람프라스는 귀족들이나 왕들이 입는 옷처럼 화려하고 밝으며 빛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헤롯은 예수님을 바보, 어리석은 자, 지극히 단순한 사람이라고 여겼습니다. 오, 놀라운 광기여. 오, 사람들의 터무니없는 착각이여. 그들은 예수님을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 신성모독자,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자라고 여겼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귀신 들린 자라고 여겼습니다. 죽음을 향한 길에서 예수님은 강도처럼 결박당하셨습니다. 가야바의 집에서는 오만하고 불손한 자처럼 매를 맞으셨습니다. 공회 앞에서는 신성모독죄로 고발을 당하셨고 범죄자, 난동교사자, 미혹자, 반역자, 왕권을 탐하는 자로 빌라도 앞에 끌려오셨습니다. 헤롯에게는 마술을 보여주는 마술사로 끌려오셨습니다. 이 모든 일을 당하신 예수님은 지금 헤롯과 그의 군병들에게 인간의 이해력이 없는 바보, 어리석은 자, 짐승으로 간주되십니다. 그러나 누가 바보이고 어리석은 자인지 보십시오. 지금 많은 말과 질문을 하지만 때가 되면 더 큰 심판을 받게 되는 헤롯이 어리석은 자입니까? 아니면 세상의 영원한 구원을 위해 깊이 침묵하고 계시는 그리스도 예수가 어리석은 자입니까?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 지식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이 있습니다. 그건 역시 끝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보화가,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들어 있습니다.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가 있을 뿐만 아니라 그분 자체가 지혜이십니다.
그러나 헤롯과 그의 병사들은 예수님을 어리석은 자로 여기며 조롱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예수님을 빌라도에게로 돌려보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사건을 이렇게 교만한 태도로 간단히 처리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미 예수님에게 퍼부은 많은 조롱에 만족해하지 않고 거리에서 예수님이 아이들에게 조롱을 받게 했습니다. 헤롯은 자신과 신하들이 예수님을 무시하는 것으로 만족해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볼 수 있도록 예루살렘의 대로를 통과해 흰옷을 입혀 조롱받으며 빌라도에게 가게 했습니다. 바로 비천한 인간들의 야유와 조롱을 듣게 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 성취된 것이었습니다. 나는 내 모든 백성에게 조롱거리, 곧 종일토록 그들의 노랫거리가 되었도다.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과 하나님 아버지의 지혜가 어리석은 자라는 평가를 받는다면 우리가 세상의 지혜자들에게 수많은 비난을 듣는다고 해도 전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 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음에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비방을 받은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도다. 우리는 주님보다 더 나은 대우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낙담해야 합니까? 나는 그리스도인들이 엄격한 사람, 까다로운 사람, 위선자, 형식주의자와 같은 이름으로 불릴 때보다 더 합당한 심령을 품고 있던 때를 알지 못합니다. 사람들과 그들의 가치를 외적인 옷으로 판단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지혜는 자주 어리석은 자라는 옷을 입고 있습니다. 보잘것없고 초라한 병에 자주 최고급의 포도주가 담기듯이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옷 안에 때로 매우 귀한 영혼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올바른 판단을 가지고 오직 그 사람의 영혼과 내면을 보아야 합니다. 마음에 숨은 사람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 자신에 대해서도 외적인 치장이 아니라 내면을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특별히 이것에 대한 규칙이 있습니다. 너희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오, 사람의 영혼이 비참하고 처참하다면, 눈이 멀고 벌거벗었다면 그가 아무리 금으로 치장하고 있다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지혜를 가르쳐 주시기 위해 하늘에서 내려오셨습니다. 그분은 필요하다면 언제라도 다윗처럼 이렇게 말씀하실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자연인들에게 그들이 조롱하고 무시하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세상의 구주라고 말한다 한들 그들이 믿겠습니까?
다음의 말씀은 아주 명백합니다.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왜 그렇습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어리석음이라고 불리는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의 열매입니다. 지혜 자체가 어리석음이라고 불리는 것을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세상에서 어리석은 자라 불리는 자들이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게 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우리 마음이 헤롯과 그의 신하들의 집결지가 아닌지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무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를 조롱하고 호화스런 옷을 입히지는 않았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언제 그랬느냐고 반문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성도들 가운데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에게 한 것이 곧 그분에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성도들을 그렇게 대하진 않았습니까? 그분의 사역자들을 그렇게 대하지는 않았습니까? 엘리사가 베델로 올라갈 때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여 이르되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하는지라. 신실한 엘리사를 대머리라고 조롱한 것이나 그리스도의 사역자들을 비방하며 조롱하는 것은 당신이 그 작은 아이들처럼 악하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렇습니다. 헤롯과 그의 병사들만큼이나 악한 것입니다. 헤롯과 같은 자들은 예루살렘이 무너지기 얼마 전에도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때 그곳에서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를 욕하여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오, 이런 죄를 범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헤롯을 당신의 마음에서 추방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그리스도가 당신의 마음 안에는 결코 임하시지 않을 것입니다.